김치 그 자체는 좋은 음식입니다. 장 건강에 좋고 면역도 올리고 염증도 낮추고 심지어 암세포나 뇌 건강에도 긍정적이라는 이야기. 우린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김치가 무엇과 함께 먹느냐에 따라 약이 되기도 하고 독이 되기도 한다는 사실. 이건 많은 사람들이 놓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김치 자체가 아니라 김치와 함께 먹으면 절대 안 되는 음식 조합들을 하나하나 짚어드립니다. 왜냐고요? 매일 김치를 먹는 수많은 사람들이 이 조합 때문에 몸 안에서 조용한 염증을 키우고 있고 심지어 발암성 물질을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시작합니다. 첫 번째, 김치와 햄 또는 소시지. 가장 흔한 조합입니다. 김치볶음밥, 김치부대찌개, 김치 소시지 전골 모두 이 조합이죠. 하지만 이 조합, 위암을 유발하는 대표적 식단으로 지적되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김치 속 질산염과 햄 속 아질산 나트륨이 만나면 니트로사민이라는 강력한 발암물질이 생성되기 때문입니다. 이 물질은 위 점막을 손상시키고 디엔에이를 변형시키며 위암, 식도암, 대장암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국립암센터 식이역학 연구진은 이 조합을 주 삼 회 이상 섭취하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위암 발병률이 일 점 팔 배 높았다고 발표했습니다. 무섭죠? 김치도 좋고 소시지도 좋다고 생각하셨다면 그 둘을 같이 먹는 건 다시 생각해봐야 할 일입니다. 두 번째, 김치와 탄산음료. 겉으로 보기엔 아무 문제 없어 보입니다. 김치찌개 먹고 콜라 한 잔, 김밥에 김치 그리고 사이다. 하지만 이 조합은 위 건강에 매우 해로운 영향을 줍니다. 김치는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고 장운동을 활성화시킵니다. 여기에 탄산이 들어오면 위 내 가스가 과도하게 생성되고 점막이 급격하게 자극을 받습니다. 서울대병원 소화기내과 박영배 교수는 이 조합을 반복하면 만성 위염, 식도 역류, 심지어 장내 염증까지 유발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탄산의 당 성분도 문제입니다. 김치 속 유산균은 당에 매우 민감합니다. 과당이 과도하게 들어오면 장내 미생물 균형이 무너지고 유해균이 증식할 수 있습니다. 즉, 이 조합은 유산균은 죽이고 염증은 키우는, 건강을 거꾸로 돌리는 한 끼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김치와 술. 특히 소주, 막걸리와 함께 먹는 김치. 소화가 잘 되는 느낌, 느끼함을 잡아주는 상쾌함. 다들 좋아하죠. 하지만 술은 김치의 항산화 성분을 무력화시키고 유산균의 생존력을 급격히 낮춥니다. 한림대 약학과 김재범 교수팀은 김치와 소주를 함께 섭취한 군에서 장내 유산균 밀도가 절반 이하로 감소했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술은 간 해독 효소를 소비하게 만들기 때문에 김치 속 플라보노이드, 알리신, 이소티오사이아네이트 같은 항염, 항암 성분이 간에서 대사되기 전에 해체되어 버릴 수 있습니다. 즉, 김치를 먹는다고 건강해질 거라고 기대하면서 같은 식사에서 술을 함께 마신다면 그 건강 효과는 대부분 사라진다는 이야기입니다. 네 번째, 김치와 튀김류. 특히 치킨무 대신 김치를 곁들이거나 튀김덮밥에 김치를 올려 먹는 경우, 이건 염증, 염분, 산성 스트레스를 동시에 유발하는 조합입니다. 트랜스 지방과 산화지방의 집합체.
여기에 김치의 산 성분과 나트륨이 결합하면 위와 장에 과도한 염증성 물질이 쌓일 수 있습니다. 서울의대 식품생리학 연구팀은 김치와 튀김을 함께 먹은 쥐에서 내장지방 내 티엔에프 아이엘 육 수치가 삼 배 이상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건 곧 만성염증, 인슐린 저항성, 대사증후군 리스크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죠. 다섯 번째, 김치와 설탕 또는 달콤한 음식. 김치에 설탕을 넣는 습관, 그리고 단 음식과 김치를 함께 섭취하는 습관은 혈당 스파이크의 결정적 요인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당뇨 전단계거나 인슐린 저항성이 있는 사람은 이 조합을 피해야 합니다. 김치의 소금, 산, 매운맛 자극은 단맛에 대한 민감도를 떨어뜨립니다. 그래서 더 단 걸 찾게 되고 식사 후 혈당 반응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김치볶음밥과 케첩, 김치전과 설탕간장, 이런 조합이 그 예죠. 고려대 식품영양학과 실험에서는 김치와 당류를 함께 섭취한 군에서 식후 일 시간 혈당 수치가 단독 김치 섭취군보다 평균 이십이 퍼센트 높았다는 데이터도 있습니다. 이제 질문은 하나로 좁혀집니다. 김치는 분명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좋은 음식이 독이 될 수도 있다는 사실. 이건 음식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선택 방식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다시 강조드립니다. 김치와 햄, 김치와 탄산, 김치와 술, 김치와 튀김, 김치와 설탕. 이 조합들만큼은 의식적으로 피하세요. 처음엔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한 달만 실천해보면 속이 편해지고 잦던 위장 트러블이 줄어들고 피로감도 가벼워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작은 변화가 당신의 몸 전체 시스템을 다시 조율하게 됩니다. 김치를 먹는 것은 그 자체로 건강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함께 먹는 조합까지 생각하는 것, 그게 진짜 건강을 위한 식사입니다.